반갑습니다. 오늘은 감성전자의 야이스 로제로 찾아뵙습니다. 어, 이번에 좀 되긴 했는데, 어, 오늘은 컴퓨터, 판매된 컴퓨터에 대해서 좀 견적을 알려드리려고 오랜만에 유튜브 겸 방송을, 컴퓨터 견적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 일단 이분이 배틀필드랑 게임을 주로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번에 견적을 이백오십만 원 이하로 해서 어, 뭐 엘이디도 좀 있고 좀 감성도 좀 잡으면서 어, 가성비적으로 좀 이백오십 안으로 배틀필드 돌리고 게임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일단은 한번 잡아서 출고를 했는데요. 음, 출고를 했는데 다행히 아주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그래서 좀 감사해가지고 그래서 유튜브 영상이 올려도 되는 것도 허락을 맡았고 영상을 찍는 것도 허락받고 컴퓨터 찍어서 뭐 이름만 노출 안 되면 된다고 해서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자, 봅시다. 자, 이게 아이 파이브 십이 세대인데 여기 보면 육 코어 십이 스레드 최대 사 점 육 기가헤르츠, 기본 clock은 삼 clock으로 돼 있고요. 어, 이렇게 하면 이게 육 코어 십이 스레드라서 그래도 한 평타 중간 정도라 보면 돼요, 이게. 그리고 뭐 전력 소모도 그렇게 큰 편은 아니라서 음, 이걸로 하면 뭐 배틀필드랑 뭐 기본적으로 뭐 배그든 옵치든 다 돌아가긴 돌아가거든요. 나중에 뭐 추가적으로 계속 알아볼 건데 이렇게 막 기본적인 사양으로 넣어놨고요. 간단하게 요걸로 해가지고 뭐 이 쿨러 있죠? 요 쿨러. 요 쿨러로 해서 이제 좀 깔맞춤을, 이게 엘이디를 좀 넣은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쿨링을 조금 약간 더 감성적으로 좀 기본 쿨러보다는 그래도 엘이디가 들어가 있으니까, 왜냐면 본체도 엘이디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감성도 잡아주고 색상도 좀 잡아주면서 좀 깔, 좀 더 예쁘게, 어, 좀 꾸며봤어요. 이걸로. 엠에스아이가 그래서 이번에 엠에스아이 에이치 육백십으로 네, 들어갔고, 여기 H, 일 번이 에이치디엠아이, 이 번이 알지비입니다. 그리고 삼 번과 오 번은 이 점 영 유에스비, 사 번은 삼 점 영 유에스비고, 네, 나머지는 기본적으로 다 있는 거고요. 컴퓨터는 감성전자, 우리는 어차피 기본 시금치라고 하죠. 이거 시금치로 팔 기가 두 개에서 십육 기가로 들어갔어요. 에, 오버클럭은 안 했고요. 네, 그냥 기본적으로 해서 그냥 메모리 그냥 기본적으로 두 개 들어갔다, 시금치가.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팔 기가 두 개, 십육 기가로.
그리고 이어서 볼 게 이제 그래픽 카드인데, 아무래도 배틀필드도 조금 그래픽이 받쳐줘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왕 어차피 이백오십 안까지 하신다고 하셔서 아슬아슬하게 예, 맞춰봤거든요. 아수스 걸로 해가지고 여기 보면 삼공칠공 티아이까지 해가지고 넣었어요. 컴퓨터는 감성전자, 에스에스디는 마이크론 걸로 해서 오백 기가 엔브이엠이로 나갔습니다. 이걸로 들어갔다고 생각해주세요. 그리고 이어서 이제 파워를 볼 건데, 파워는 역시 우리 공식 스탠다드 인증을 받은 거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마이크로닉스 걸로 해가지고 캐슬론 팔백 와트, 네, 스탠다드 인증까지 받아져 있는 제품이고, 이게 요즘에는 애프터 쿨링 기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애프터 쿨링이 그 적절한 파워 온도가 올라가야만 돌아가는 기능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약간의 미열이나 미지근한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걸 계속 쓰시다 보면 발열이 올라가게 되면 자동으로 팬이 돌아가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고장이 아니고 불량이 아닙니다 라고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파워가 스탠다드 인증을 받은 게 중요해요. 여기 보면 요거 팔십 플러스 해가지고 돼 있죠. 그리고 이게 제가 알기로는 에이에스 기간이 좀 길 거예요. 맞죠? 육 년 동안입니다. 육 년 동안 서비스이기 때문에 육 년 안에 고장이 나면 무조건 무상 보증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케이스인데, 케이스는 이걸로 들어갔어요. 케이스는 다크 플래시의 디엘엑스 이십일 메쉬 이걸로 들어갔고, 컴퓨터는 감성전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다나와에서 가격이 나와 있는 그대로 올리기 때문에 어, 뭐 사기, 뭐 눈탱이, 밤탱이 받지 않으시고 저한테 구매를 하신다면 가격을 제가 다 견적을 다 보여드리고, 뭐 사무용이든 뭐 조립용, 뭐 그냥 피씨 게임용이든 방송용이든 아니면 작업용이든, 예, 자신이 필요한 걸 말씀해 주시면 저에게 뭐 디코라든지 아니면 인스타그램에서 연락만 주시면 제가 맞춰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들 컴퓨터는 감성전자로 연락 주시고, 여기까지 감성전자의 야이스 로제였습니다.